송가인 결혼식 하객 대거 등장, 성대한 축제로 빛나다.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의 결혼식이 성대하게 치러지며 많은 하객들의 축하 속에 화제가 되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답게 이날 결혼식에는 연예계와 음악계는 물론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대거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축하 속 빛난 송가인의 특별한 날 결혼식은 서울의 한 고급 호텔에서 비공개로 진행되었지만 송가인의 인기와 명성만큼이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그녀는 단아하면서도 화려한 웨딩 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많은 하객들의 찬사를 받았다. 신랑의 정체는 철저히 비공개로 유지되었지만 송가인의 행복한 미소는 이날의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었다. 하객으로 자리한 스타들. 결혼식에는 송가인과 친분이 깊은 동료 가수들과 방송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했다. 특히 임영웅, 정동원, 김호중 등 트로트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여 송가인의 새 출발을 축하했다. 또한 배우, 코미디언, 유명 MC 등 다양한 분야의 유명인들도 참석하며 송가인의 인맥을 엿볼 수 있었다. 하객들은 축사와 함께 각자의 방식으로 송가인을 축복했다. 임영웅은 감미로운 축가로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렸으며 정동원과 김호중은 특별한 듀엣 무대를 선보여 결혼식의 열기를 더했다. 하객들은 송가인과 신랑을 향한 아낌없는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 결혼식 소식이 알려지자 송가인의 팬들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축하 메시지를 쏟아냈다. 한 팬은 송가인이 평생 행복하길 바란다며 감동적인 글을 남겼고, 또 다른 팬은 송가인의 결혼식에 이렇게 많은 스타들이 참석한 것은 그녀의 인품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말했다. 송가인의 새로운 시작. 결혼식을 마친 송가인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축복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행복한 모습으로 보답하겠다는 소감을 전했다. 송가인의 결혼식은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모은 자리였다. 앞으로 그녀가 가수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아내로서 어떤 행복한 삶을 펼칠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박지연, 46회차 예능 셀럽 부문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1위 차지. 트로트와 예능계를 넘나들며 사랑받고 있는 박지연이 46회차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예능 셀럽 부문 1위를 차지했다. 이번 결과는 그녀의 꾸준한 인기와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입증하며 화제를 모았다. 박지연의 강력한 브랜드 파워. 박지연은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무대 퍼포먼스를 통해 트로트 팬들에게는 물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그녀는 최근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특유의 밝은 에너지와 유쾌한 입담으로 대중들에게 사랑받았다. 이러한 활약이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예능 셀럽 부문 1위라는 쾌거로 이어졌다. 팬들과의 소통이 만들어낸 성과. 박지연은 SNS와 다양한 무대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탄탄한 팬덤을 구축했다.
팬들은 그녀의 밝고 진솔한 성격을 사랑하며 매주 진행되는 투표에서도 꾸준히 힘을 실어주고 있다. 이번 투표에서도 팬들의 단합된 응원 덕분에 그녀가 1위를 차지할 수 있었다는 분석이 나온다. 박지연, 예능과 음악에서 빛나다. 박지연은 음악 활동과 더불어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맹활약하며 다방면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 그녀는 노래뿐 아니라 춤, 게임, 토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며 프로그램의 흥행을 이끌고 있다. 특히 그녀의 유머러스한 매력과 솔직한 모습은 대중들에게 친근함을 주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 투표 결과 발표 이후 팬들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축하 메시지를 보내며 박지연의 성공을 기뻐했다. 한 팬은 박지연은 단순을 넘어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성장하고 있다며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된다고 말했다. 앞으로의 행보는? 박지연은 이번 1위를 계기로 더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들에게 다가갈 예정이다. 그녀는 팬들이 보내주신 사랑 덕분에 큰 영광을 얻었다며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는 소감을 전했다. 46회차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결과를 통해 박지연의 강력한 대중적 지지와 그녀의 밝은 미래를 확인할 수 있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보여줄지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